아버님 이거 봤어요? 리타님?
뭐야 이거 대가리만 떠다녀.
<laughs> 아니 겁나 이불 속에 폭 들어간 것 같지.
자, 일단 푹 자네. 완전 푹 자네 이거.
우리는 안 그럼.
너도 그럼.
너도 그래.
나도 그럼.
다들 푹 자네. 자, 다들 일어나고요.
이게 뭐야?
자, 우리 계속 이어서 해야 되니까 일단 모든 장면 시작은 머싸가 시작이야. 아까 그 장면. 그러니까 머싸가 바로 멘트 치면 돼. 3, 2, 1, 액션!
큰일 났어!
뭐야! 무슨 일인데, 무슨 일인데, 네 목소리 왜 그래?
목소리 왜 그래? 수닝님이 내려가서 사라졌어.
어딜 내려갔는데?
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땅을 팠는데 저기로 사라졌어.
땅을 팠는데? 아니 미친 이상한 소리 나서 땅을 팠는데 이런 데를 팠다고?
네 목소리가 더 이상해 임마.
하필 여길 파고 여기서 없어졌다고?
아니 원래 목소리가 아닌데 머싸 목소리까지 바뀌었잖아. 수닝님?
계세요!
수닝님! 야,
계세요!
야, 여기 빠졌으면 거의 사망 아니야? 여기서 빠진 거면?
아, 안 보여! 비켜봐!
야!
뭔 소리야?
뭐야?
빅맨!
목소리 왜 저래?
내려가봐. 야, 미친. 아니 미친. 아니 내려가 보라는 게 아니라 애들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.
야!
야,
곧 계란 한 판 수닝님!
너가 내려가 봐.
뭐야? 왜 다 떨고 미친놈아!
<laughs> 미친 이런 코믹물 아니라. 아, 오늘 우리 이런 연기 코믹물 아니라고 미친놈아. 나 그리고 게임 모드야 미친. 아 미친. <laughs> 이거 코믹물 아니라고 개같은 놈들아. 수인님! 아니 여기는 어디지?
저 죽었어.
빨리 우는 연기하라고 빨리.
나 아직 못 먹어본 음식이 아직 아가등인데 내가 여기서 죽다니.
뭐라는 거야 미친.
얘들아, 나 다리가 부러졌어. 조립 좀 해줄래?
야, 이런 곳에서 다리를 다치면 그 사람을 버리고 가야 된다 했어. 우리 리타를 버리고 가자.
맞아, 버리자.
없으면 손으로 걸으면 되잖아.
안돼, 내 다리에 똑딱이야, 똑딱이.
꼭 이런 새끼 살리려고 한 5명 더 뒤져.
맞아.
맞아. 버리자.
안타깝지만 리타 버리고 가자.
그런 거 내가 더 밟아줄게.
내가 영화에서 봤어.
야, 밟자. 죽이자.
미친놈들아.
다쳐가지고.
내가 영화에서 봤어. 저러다 죽어.
나왔어요.
미친 밟았더니 나왔다고? 말이야 방귀야.
이거 뭐야?
야! 문! 문 같은 게 있어.
엄청난 게 있어 얘들아.
야, 이 정도면 엄청난 보물이 있는 거 아니야 여기?
우와! 어 뭐야?
어 뭐야? 너 뭐 건드린 거야?
야 미안! 어!
누군가 봉인되어 있던 문을 건드려.
아니야, 그딴 거 더빙하지 마. 씨.
귀여워, 악마 좋아.
잠깐만.
그래, 머사야, 닥치고 빨리 와.
야, 잠깐만, 이 사람은 누구야?
반갑습니다, 아둔한 자들이여. 이 문을 결국 건드리셨군요. 이 저주받은 문을 건드린 이상 한 시간 뒤면 포탈이 열리게 되어 제가 살던 세상의 몬스터들이 이쪽 세상으로 넘어오게 됩니다.
닥쳐 이 새끼들아, 이거 진지한 장면이라고. 이거 집중하라고.
한 번 열린 포탈은 일정 시간이 지난 뒤에 닫히게 되며 그동안 많은 몬스터들이 넘어오게 됩니다. 이 포탈을 몬스터들이 넘어오기 전에 강제로 닫을 방법은 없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에게 그냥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.
왜요?
이 보물상자에 갇혀있는 힘을 잠시 동안이라도 이용하려면 그것이 필요합니다.
그것이 뭐죠?
단단한 거, 단단한 거, 단단한 거.
단단한 것. 하, 그럼 제가 희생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께
뭔 개소리야.
나도 한 단단하지.
닥쳐주세요.
나의 단단한.
아이 미친놈들아, 시간 간다고 빨리.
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가지 조언을 드리죠.
난 10인분이지.
여러분들 중에 악한 마음을 가진 자가 섞여 있군요.
악한 마음?
우리들 중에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섞여 있다고?
아니 미친놈아, 악한 마음이라.
악한 자가 한 명밖에 없다고? 이상해.
이 포탈을 열은 것도
야, 잠깐만.
열었어.
야, 저거 뭐 누르니까 시간 초기화됐다.
누군가 봉인되어 있던 문을 건드려.
그 자는 여러분들이 재료를 모아오는 걸 방해하려 할 겁니다. 어서 재료를 모아온과 동시에 그 자를 찾아 죽이십시오. 아니면 이 마을은 멸망할지도.